음.
얘 이거 독학이야. 아무도 안 가르쳐줬어요. 이게 독학이다 이게.
씨, 조인트
니네들 씨 노트에다 적어야 될 낀데 이거. 다 비슷한데.
조인트, 아, 조인트.
엔진은 거의 비슷해.
있는데.
옛날 엔진이랑 요즘 엔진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. 뭐 찾노?
조인트 아까 큰 거. 바닥에 있었는데.
저 위에 올라. 저거 위에 올라.
이거 알바? 이거 정리 한번 해야 될 것 같아.
이거 너무 어지럽다. 이거 못 찾겠다.
응. 그냥.
지금 이거 나중에 세척 다 해야 돼 이거.
씻어야 돼.
다 씻어내야 돼.
자, 이거 볼트 길이 잘했대. 얘 두 개, 위에 거 두 개 갖고 이거 밑에 갖고.
오른쪽. 음,
근데 이거 나중에 보면은 생긴 형상 보면 얘가 더 길다 이가 얘보다.
음, 음.
그럼 얘 긴 거 들어가면 된다.
음, 그렇군.
동영상 다 찍어놨다.
응?
못 찾노?
대드라이버. 뭐 안 풀렸나?
다 풀린 것 같은데? 쩔어 붙은 거 아이가?
그런가?
응. 야, 안쪽에 하나 있네. 중간에.
아. 빼면 볼트 길이 다 다르거든. 다 확인해야 된대. 볼트 길이.
세척할 때 조심해야 돼. 섞여버리면.
이거 안 빼져? 이거 벗고 이거 뭐라 하냐면은.